이거 한번 해봅시다. 아, 문제의 의도는 다 파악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당연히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요. 당연히 이렇게 바꾸면은 백, 이백, 삼백이 피로 가는 게 맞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백, 이백, 삼백 넣고서 출력한 거니까. 네, 이거를 지금 솔 원 함수에서 하고 있고, 이 부분을 고쳐야 되는 건 알겠는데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가. 지금 이만큼을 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에이 원, 투, 쓰리를. 어, 방식은 좀 몇 개가 있겠지만 여기 나오는 이 힌트들을 이용하면은 얘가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에이 원, 일단 에이 투, 에이 쓰리라는 말을 없애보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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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원 마이너스 일, 에이 원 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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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에이 원 마이너스 이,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러면 잘 돼요? 안 되죠. 왜? 뭐가 빠졌어요? 왜 뭐라 해, 얘는? 음? 요거 빠졌지. 직접 가야 나올 거잖아요. 근데 좀 뭔가 이상해요. 요게 똑바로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도입을 해봅시다. 피피 가지고. 피피는 P의 주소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P를 활용해 보자면 피피 및 피피, 아, P 및 피피. 여기다가 지금 보면은 피피잖아요. 얘는 int 더블 포인터란 말이에요. P의 주소를 알고 있어요, 이미. 그럼 얘로 두 번 가면 뭐가 나와야 돼요?
int 나와야 되는 거네요. 맞죠? 한 번 가면은 지금 P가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여기까지는 됐는데 이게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죠. 두 번 갔을 때의 경우. 근데 int는 얘네들 있잖아요. 지금 재료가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이건 무슨 뜻일까요? 에이원? 이건 뭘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
피피로 한 번 가면 A 주소.
아니지, 얘는 지금 뭐랑 똑같은 말이야? 피피로 한 번 가면 뭐 나오는데? P는 이거잖아요. 얘로 한 번 가면, 얘로 한 번 가면 이거 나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에이원의 주소라는 말 대신에 일단 이렇게 다 바꿔볼까? 얘로 두 번 가는 거야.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건 뭐랑 똑같아요? 이만큼이 P잖아요. P는 지금 에이원의 주소를 갖고 있잖아요. 그죠? 아직 남은 게 있죠, 이거. 그럼 이건 뭐랑 똑같은데요?
음,
A잖아요. 왜냐면 에이원의 주소를 알고 있으니까 P는. 그렇게 해놨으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고치면요. 이거 뭐라고 나와요?
음,
여기서 컨트롤하고 있는 거는 어떤 변수예요?
음,
에이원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에이원만 잘 들어가잖아요, 삼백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한다고 결과가 달라지나요?
음.
똑같죠. A만 컨트롤하는 상황. 이렇게 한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지나요? 똑같죠. 어떤 공간에서 영 걸음만큼 떨어진 곳이면 제자리인 거잖아요. 맞죠? 근데 한 걸음, 두 걸음 떨어진 곳으로 가면 바뀐다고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 수정 가능 지역에서는 피피랑 에이원만 이용했잖아요, 지금. 피피랑 에이원만 이용한 거고, 값을 변경하는 거는 오직 피피만 이용해서 했잖아요. 이게 답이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뭐랑 똑같다고요? 여기 써져 있네. P랑 똑같다고. 이렇게 똑같잖아요. 근데 피피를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쓴 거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이런 힌트를 활용하지는 않았거든요, 사실. 얘가 없으면 좀 보기 편할까? 이렇게? 일단, 일단 지금 요 스크린 보시고 분석해보세요. 이거 왜 되지? 잠깐만, 영, 영, 일, 이, 백이십, 삼십. 아, 얘네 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거 왜 되는지 분석해보세요. 이만큼, 이만큼이랑 이만큼이랑. 또 보셔야 되는 게 이만큼 주소값들. 지금 같은 게 있고 다른 게 있고 이런잖아요. 이만큼이랑 이만큼이랑 이렇게 제가 표시해 놓은 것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태 했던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 않나? 를 계속 해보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printf 해가지고 제가 피 마이너스 이를 아니지 피피 마이너스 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이거 피피 마이너스 이의 주소가 나오겠죠. 피피 마이너스 이의 주소는 뭐랑 똑같아요? 에이 투의 주소랑 똑같네요. 그러면 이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겠지. 얘랑 얘랑 주소가 같아요. 피피 마이너스 이의 값이랑 에이 투의 주소 값이랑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어, 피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피피 마이너스 이, 그럼 얘는 지금 어떤 값이랑 같다고요? 여기 써있잖아요. 에이 투의 주소랑 같다. 근데 얘는 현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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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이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강제 형변환을 한번 해주면 좀 더 안전할 것 같고, 왜냐면 얘는 에이 투의 주소랑 똑같은 말이니까, 값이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로 가서 이백을 넣으면 어디에 이백이 들어가요? 에이 투. 이게 에이 투라며요. 에이 투의 주소라며. 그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로 갔어요. 그럼 뭐가 나와요? 여기로 가면 에이 투가 나오잖아요. 그럼 에이 투는 이백이랑 똑같은 한 줄이네요, 얘는. 그러면 여기서 또 비슷한 방식을 써먹을 수가 있겠네. 이렇게 하면 에이 투만 바뀌잖아요.
여기서 플러스 일 해줄 거고요. 마이너스 일 해줄 거예요. 여기다가는 백 넣을 거고요. 여기다가는 삼백 넣을 거예요. 그러면 백, 이백, 삼백이 똑같이 들어가네. 그러니까 지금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있는데 기준이 얘니까 위로 한 칸, 아래로 한 칸 가면 되는 거잖아요, 얘는. 그럼 여기서는 이제 에이원이라는 말도 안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썼던 에이원의 주소라는 말도 안 써도 되는 거죠. 왜냐면 피피 마이너스 이가 에이투의 주소랑 같다 라는 걸 알아냈기 때문에 기준이 지금 이 중간 놈이면은 위에 있는 놈한테 가서 백 넣고 아래에 있는 놈한테 가서 삼백 넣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두 개. 이거랑 이거랑. 여기서는 에이원이라는 말도 쓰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여기 이 공간에서는 지금 보세요. 다른 거는 뭐냐면 이 값 위에서는 에이원이 기준이었거든요. 아래서는 얘는 이제 에이투의 주소가 기준인 거지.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고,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엔. 그래서 요 피피로 가다 얘는 뭐랑 똑같다고요? P랑 똑같은 거니까. 왜냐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피피로 한 번 가면 뭐 나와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썼어. 그럼 이건 뭐랑 똑같다는 거예요? 피피는 지금 P의 주소랑 똑같다는 거니까 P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결국에 얘는 P네. P는 뭔데요? 그냥 포인터 변수잖아요. 그쵸? 그럼 결국에 여기서 하고 있는 거는 여기서 하고 있는 거는 이게 맞는 거죠. P는 이 위에 거에서는 이제 에이원의 주소 넣고 있는 거고, 여기서는 에이투의 주소 넣고 있는 거고. 왜냐면 P 자체가 int 포인터니까. 결국엔 이걸 하고 있는 건데 이거를 피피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부터 얼만큼 떨어진 곳에다가 몇을 넣을 건데, 이건 사실 나중 문제고, 요게 아마 조금 어려웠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단서를 잘 찾았으면 될 거고, 또 표현하는 방식을 좀 연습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계속 혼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게 뭐 이거랑 뭐랑 똑같아 이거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뭐 여기서는 P의 주소니까 얘는 사실 P랑 똑같은 거고 이런 거를 계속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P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P는 A 그리고 여기 N의 주소를 넣고 있는 거니까 사실 그냥 하고 있는 거는 int 포인터 P는 뭐 에이원의 주소 또는 int 포인터 P는 에이투의 주소 이걸 하고 있는 건데 이걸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이미 나와 있는 변수고 얘의 주소를 알고 있는 피피가 있으니 이걸 활용해 보면 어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답은 두 가지 정도. 이건 좀 다시 봐야 될 겁니다.